엄청 낭창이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출조를 나왔습니다. 서울 경기권은 비가 많이 왔는데 전 영서권 나왔거든요. 영서권에는 수량이 많이 없네요. 비가 많이 안 오는 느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피닝 릴 그리고 스피닝 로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좋은 거는 아니고요. 테무에서 산 이천오백 번 스피닝 릴이고요. 제대로 작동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테무에서 이벤트로 받은 로드입니다. 어, 스펙은 일 점 육팔 미터이고요. 길이는 투피스입니다. 루어는 영 점 오에서 오 그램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스피닝 릴은 이천오백 번인데 그만큼의 파워를 얘가 발휘할지 모르겠네요. 어, 테무표이고요. 테무에서 두 개 다 합쳐서 저 거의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안 되게 샀습니다. 어, 얘는 첫 구매 이벤트로 굉장히 저렴하게 거의 공짜로 받다시피 한 로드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알리나 테무에서 판매하는 거 보니까 한 팔만 원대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만 원, 팔만 원대. 뭐 근데 가이드가 후지 가이드도 아닌 것 같고 카본, 카본 재질의 로드입니다. 엄청 낭창이에요. 버트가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스피닝 릴도 오랜만에 쓰는 거라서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스피닝 로드로 한번 테무표로 산천어 그리고 무지개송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여덟 시가 넘었어요. 제가 오늘 늦잠을 자고 길도 잘못 들이고 그래서 굉장히 필드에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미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지점부터 하는데 개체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이 로드가 힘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무지개송어와 산천어의 파워를 버틸 수 있는 로드인지 모르겠습니다. 릴도 모르겠습니다. 드랙 조절은 되긴 하더라고요. 한번 산천어와 무지개송어를 노려보겠습니다. 굉장히 레귤러성, slow taper라고 하나요? 굉장히 버트까지 휘는 로드더라고요. 부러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스피닝 릴의 릴링감은 그냥 그저 그래요. 부드럽지도 않고 스무스하지도 않습니다. 못 쓸 정도는 아닌 그런 릴로 보여집니다. 와, 숏 바이트 개체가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돌틈에서 지금 나와서 물었는데 숏 바이트 났네요. 좀 그람수 나가는 녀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시마노의 리프레인 heavy sinking type minnow입니다. Minnow는 어떨지. 확실히 홀렁홀렁해. 뭐 나쁘진 않네. 액션 주기에 너무 훌렁훌렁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너무 낭창이야.
이거 밑걸림 나오면은 로드로 빼기 힘들겠다. 아, 이거 바이트를 제대로 못 받아. 바늘을 물었는데 챔질이 안 되네. 사이즈 좋은 개체가 반응을 했거든요. 바늘에 듣고 걸렸었는데 챔질이 안 돼요. 아, 이제 반응 안 하지. 씨. 아, 확실히 익숙치 않은 로드는 힘드네. 개체가 없지는 않네요. minnow의 반응을 보입니다. 포인트 이동했어요. 와, 풀이, 어, 풀이 어마어마하게 자라가지고 익숙한 곳임에도 불구하고 들어오기가 쉽지 않네요. Overhand 캐스팅으로 그냥 쭉쭉 하고 있어요. 거리를 넓게 써도 문제가 안 되는 필드고, 나무나 그런 것들이 한 천장에 없기 때문에 뻥뻥 질러도 되는 필드라서 일로 온 겁니다. 야, 그래도 생각보다 날씨가 덥지 않아서 다행이지. 씨. 더웠으면 진짜 얼마 하지도 못하고 낚시 접었겠네. 바닥 걸림. 스피닝 릴은 아우! 와, 씨. 설명한다고 로드 들었다가 물었어. 아, 짜증나. 작은 개체였고요. 작은 산천어였던 것 같은데, 아, 스피닝 릴은 제가 two finger로 쓰고 있습니다라고 해서 로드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그렇지, 바이트 여울권에서, 아, 힘세 봐봐. 사이즈가 작은 녀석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희네요. 와, 뭔지 보자. 작은 무지개네요. 작은 무지개 스푼이 나왔습니다. 아, 마사해줘서 고맙다. 작은 무지개입니다. 우우. 좋아, 좋아.
로드 훌렁훌렁. 전혀 쓰는데 지장 없네요. 훌렁훌렁해도 손맛은 배가가 됩니다. 잔챙이들이랑 놀기엔 딱 좋은 로드인 것 같아요. 확실히 여울 구간에 붙어 있나 봐요. 그렇지, 또 붙어. 아, 또 물었는데 확실히 로드가 힘이 약해요. 이거 대물용은 아닙니다. 잔챙이용이고 지금도 작은 녀석이 물었는데 후킹이 안 돼요. 그러니까 힘이 라인 타고 로드의 힘이, 챔질 힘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로드가 힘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잔챙이들이 여기 쭉 붙어 있네요. 이쪽부터 해서 쭉 끌고 와 볼게요. 여기 더 있을 것 같아요. 작은 녀석들이지만 더 있을 것 같아요. 아, 빠졌다. 빠졌어요. 더 작은 녀석들. 여울발이 합쳐져서. 그렇지. 아우, 빠졌어. 아, 너무 훌렁훌렁해. 드래그을 살짝 풀어보자. 훌렁훌렁해서 잘 빠지네. 제압이 안 돼. 마사한 거에 만족하고 마리수 한번 작은 녀석들 놀아볼게요. 천천히. 아, 힘세 봐요. 그냥 툭툭툭 빠집니다. 툭툭툭 빠져요. 그냥 작은 무지개들인 것 같아요. 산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 또 빠졌어. 물고 쬐는데 아깝다. 멋지게 딱 공격하고 뒤돌아서는 그 무지개송어 특유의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 특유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녀석이었는데 빠졌네요. 조금씩 더 내려갈게요. 이런 애들 그냥 빠집니다. 툭툭툭툭. 힘이 훌렁훌렁해. 물기는 엄청 무는데 빠지, 빠지네. 잔챙이들이랑 놀아야겠네요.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렇습니다. 로드 운영이. 익숙해지면 그 훌렁훌렁한 로드도 컨트롤하는 방법이 생기더라고요. 요령이. 안 빠지게. 예전에 니티놀 로드 썼을 때가 그렇습니다. 오케이. 아, 확실히 팁을 밑으로 하니까 잘 되네요. 자, 와서는 자, 봅시다. 역시나 작은 무지개 송어네요. 청태랑 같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로드가 익숙치 않아가지고 작은 무지개. 오케이. <laughs> 보자. 작은 무지개. 빨리 가라. 요런 진짜 십 센티미터 좀 넘는 무지개 송어들이 있어요. 오우, 좋아. 지금도 텐션이 빠졌는데 제대로 바이트 했나봐요. 와, 이, 이 요만한 녀석이 물었는데 이렇게 휘나? 아무리 여울빨이라고 하지만 역시 이십 센티미터가 안 돼요. <laughs> 물살 흐름이 있어서 가만히 릴링 안 하고 들고만 있으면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도 무지개 송어가 있으면 뭅니다. 지금 스푼이 제자리에서도 스프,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밌네요. 오케이. 그나마 힘쓰는, 어우, 좋아. 아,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녀석들이 로드 힘새가 이렇다니. 자, 무지개. 스피닝 릴로 잔챙이들이랑 재밌게 노네요. 여기서 잔챙이들이랑 더 놀다가 입질 끊기면 채비 바꾸고 조금 더 즐겨봐야 되겠네요. 베이트로. 오, 뭐야. 나이스. 작아도 너무 작다. 얘도 이십 센티미터가 안 돼요. 자, 이제 스피닝 릴은 요 정도 즐기고요. 베이트 릴로 또 즐겨보겠습니다. 아니, 이 로드는, 로드와 스피닝 릴은, 스피닝 릴은 뭐 대물을 안 걸어봤지만 나름 쓸만하고요. 전혀 낚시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로드 같은 경우에도 작은 산천어, 산천어 낚시, 그리고 꺽지 낚시에는 전혀 문제없이 쓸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은 나옵니다. 단, 대물 무지개를 걸었을 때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유속이 빠른 곳 같은 곳에서는 네, 파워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로드이긴 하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 대비. 뭐 팔만 원 주고 살 거냐 그러면 저는 안 삽니다.
그렇지만 저는 거의 공짜로 왔다시피 했기 때문에 어, 스피닝 릴 그냥 막 쓰는 용도로 차에 실어두고서 가지고 다니는 거고요. 그립은 나름의 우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홀랑홀랑. 자, 베이트 릴로 포인트 이동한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늦잠 잤더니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네요. 그래도 일 차 목표인 로드 테스트는 끝나서 다행이죠. 어허, 잔챙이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잔챙이들이 없는 건지 아니면 많은 조사님들이 하셔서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잔챙이. 잔챙이. 어! 씨, 텐션 빠져서 빠졌네. 뜰채 하려고 그러다 빠뜨렸어요. 손만 봤습니다. 이렇게 잔챙이들이 있긴 하네. 많지는 않구나. 많지 않은 건지 조사님들이 많이 해서 손이 탄 건지 모르겠네요. 혹시 있을 것 같... 아! 여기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올라왔는데 빠트리네 또. 아, 오늘 빠트리는 날인가 보다. 그나마 바이트 받은 녀석들도 다 빠트려요. 아, 와, 못 물었어. 어, 왜 바늘에 안 걸리지, 후킹이? 확실히 여울 구간에 더우니까 여울 구간에 있네요. 뭐가 물었어. 씨, 갈견이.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다음에 덥지 않을 때 또 출조를 나오도록 하겠습니다.